모스 라이팅 캠핑 조명. 손바닥보다 큼직한 사이즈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 조명빛은 상상을 뛰어넘을 만큼 강력해서 텐트 안은 물론이고 캠핑 사이트 전체를 환하게 밝혀줍니다. 메인 등으로 합격이라는 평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배터리도 장난 아닙니다. 최대 밝기로도 10시간 이상 버텨주니 밤새 불 끄지 않고 감성 캠핑을 즐길 수 있죠. 그리고 밝기만 좋은 게 아니라 색상 모드까지 지원합니다. 은은한 빛으로 무드등처럼 사용하다가 필요할 땐 강력한 화이트 빛으로 전환해서 분위기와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으니 이거 하나로 캠핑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방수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서 갑자기 비가 와도 걱정 없습니다. 이 정도 성능이라면 비싼 브랜드 안 부럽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실제로 많은 캠퍼들이 한번 써보고 만족해서 2개, 3개씩 추가 구매할 정도예요. 파이어 메이플 미니 그릴 플레이트 세트. 캠핑을 떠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먹는 즐거움이죠. 그런데 부피 큰 코펠이나 무거운 팬 때문에 짐이 늘어나는 건 싫고 그렇다고 성의 없는 인스턴트 음식만 먹기엔 아쉽습니다. 이 플레이트 크기는 아담하지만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열전도와 내구성이 탁월합니다. 덕분에 작은 버너 위에서도 고기를 노릇노릇, 채소를 아삭아삭, 계란을 부드럽게 완성할 수 있죠. 불을 붙이면 빠르게 달궈지고 열이 고르게 퍼져서 캠핑장에서 귀찮은 기다림 없이 금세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집게는 고기를 뒤집는 도구인 동시에 뜨거운 철판을 안전하게 들어 올리는 핸들 역할까지 해줘요. 혼자 솔캠을 가도 친구와 둘이 떠나도 심지어 집에서 불멍 분위기 내고 싶을 때도 딱 맞습니다. 작아서 귀엽다라는 첫인상에 반해 쓰다 보면 없으면 안 되는 캠핑 필수템이 되어버립니다. 아웃도어 스토브 스탠드. 캠핑을 가면 불 위에 뭘 올려야 할지 무너질까 불안한 마음 없이 마음 놓고 쓸 수 있는 장비가 필요합니다. 바로 그 순간을 위해 태어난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불 위에서도 휘청거리지 않고 무거운 냄비도 거뜬히 버티니 마음 편히 요리를 즐길 수 있죠. 사이즈도 딱 알맞습니다. 생각보다 크다라는 후기가 많을 정도로 실제로 받아보면 사진 이상으로 듬직합니다. 게다가 실버톤의 심플한 디자인은 야외 감성의 찰떡처럼 어울려 캠핑 테이블 위에 올려만 놔도 한껏 분위기를 살려줍니다. 묵직한 안정감을 주면서도 들고 다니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무게라 차에 싣거나 배낭에 넣어 이동하기 좋습니다. 이 스탠드 위에 고기를 올려 지글지글 굽거나 커다란 냄비에 국물 요리를 끓이면 그야말로 분위기 끝판왕. 튼튼함, 실용성, 디자인, 그리고 캠핑장에서 느낄 수 있는 소소한 뿌듯함까지 모두 챙겼죠. 샤오미 모기 킬러 램프. 캠핑 가면 다 좋은데 진짜 분위기를 망치는 게 뭔지 아시죠? 바로 모기랑 날파리 같은 벌레들입니다. 모닥불 앞에서 고기 굽다가 텐트 안에서 맥주 한 잔 즐기다가 귓가에서 윙윙거리는 그 소리 들리면 싹 다 기분이 깨지죠.
이 제품은 태양광, USB-C 플러그 충전까지 지원하는 멀티 충전 방식이라서 전기 걱정이 없습니다. 낮 동안 텐트 옆에 두고 태양광으로 충전해두면 밤새 켜놔도 거뜬하죠. 랜턴 기능까지 있어서 밤에 텐트 안 조명으로 쓰기 딱 좋습니다. 벌레가 좋아하는 파장을 이용해서 유인하고 전기 충격으로 빠지직 잡아버리는 방식이라 화학약품 0%, 냄새도 없고 아기나 반려동물 있어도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또 조용하게 작동하니까 밤에 텐트 안에서 잠잘 때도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 옆 텐트에서는 모기약 뿌리느라 분주한데 우리 쪽은 그냥 이 램프 하나만 켜두면 벌레가 근처도 못 오는 거죠. 플렉스테일 슬리핑 패드. 이 제품은 직접 써본 사람들이 입을 모아 하는 말은 딱 하나예요. 가볍고 따뜻하고 편하다. 500g대의 초경량이라서 배낭에 넣어도 존재감이 없어요. 그런데 펼치면 두툼하게 몸을 감싸주니까 이 작은 게 이렇게 든든하다고? 싶은 놀라움이 옵니다. 거기다 접으면 물병 하나 크기라 백패킹이든 차박이든 그냥 챙기고 보는 아이템이 되어버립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 차단은 기본 덕분에 차가운 땅 위에서도 포근하게 잘 수 있습니다. 특히 머미형 침낭이랑 같이 쓰면 체온 손실이 적어서 한겨울에도 문제없다는 후기가 많아요. 직접 불면 20번에서 25번 호흡이면 끝. 작은 전동 펌프를 쓰면 몇 초 만에 완성됩니다. 일반 에어매트에서 흔히 느끼는 삐걱거림이나 뒤척임 불편이 적어서 진짜 집 침대처럼 안정적인 숙면을 보장해줘요. 그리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이즈 선택폭이 넓어서 레귤러, 머미, 플러스까지 체형과 스타일에 맞게 고르면 됩니다. BRS 201A 스토브. 캠핑을 가면 누구나 한 번쯤은 아, 버너 화력 좀 더 세면 좋겠다 싶은 순간이 있잖아요. 물은 언제 끓나 싶고 고기는 한참 구워야 겨우 익고. 이 버너의 첫인상은 간단히 말해 작은 거인입니다. 크기는 아담한데 화력은 엄청나서 물 끓이는 속도며 라면 하나 끓이는 시간이 확 줄어듭니다. 고기 구울 때도 불이 약할까 걱정할 필요 없고 바람 잘만 피하면 화력이 쭉 유지돼서 야외 주방이 따로 필요 없어요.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만원대라는 믿기 힘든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면 이거 가성비 끝판왕 아니야? 라는 말이 절로 나와요. 가볍게 챙겨가서 캠핑장, 낚시터, 심지어 집 앞 마당에서도 바로 세팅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생각보다 크기가 있어서 안정감 있게 올려놓고 요리할 수 있으니 작은 냄비부터 제법 큰 프라이팬까지 문제 없습니다. 벌써 8개째 샀다, 낚시 동호회 선물로 나눠줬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네이처 하이크 몽가이 UL 텐트. 이 텐트는 2인용 기준으로 설계돼서 성인 2명이 들어가도 답답하지 않고 발치 쪽에는 배낭까지 둘 공간이 나와요. 내부 높이도 넉넉해서 앉아있을 때 천장이 머리에 닿지 않고 천장에는 줄이 있어서 랜턴이나 작은 소품을 걸어두기 딱 좋습니다. 무게는 정말 깃털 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본체와 폴대, 팩까지 포함해도 1.5에서 1.8kg 정도라 백패킹에 최적화돼 있어요. 원단은 얇지만 튼튼하고 방수 심실링 처리까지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갑자기 비가 와도 끄떡없어요.
세련되고 심플한 감각이라 캠핑장에서 존재감 뿜뿜이에요. 게다가 캠핑족들 사이에서 은근히 인기 많은 모델이라 캠핑장 가면 은근히 자주 보이는 텐트 중 하나예요. 비슷한 사양의 유명 브랜드 텐트와 비교하면 가격은 훨씬 합리적인데 성능은 거의 대등하거나 그 이상이에요. 네이처 하이크 에어 매트리스. 아무리 좋은 텐트 깔아도 지면이 딱딱하거나 냉기 올라오면 잠자리가 망쳐버리잖아요. 그런 분들께 딱 맞는 아이템이 바로 네이처 하이크 초경량 자충 에어 매트리스입니다. 밸브만 열면 스스로 바람이 들어가고 부족한 건 살짝 불어넣기만 하면 끝. 펌프 챙길 필요도 없고 설치 시간이 확 줄어드니 캠핑장 도착하자마자 바로 휴식 모드로 돌입 가능합니다. 가방에 넣고 다니면 이거 진짜 매트 맞아? 싶을 정도인데 펼치면 충분한 크기와 두께로 든든하게 몸을 받쳐줍니다. 내부에 스폰지가 들어있어서 울퉁불퉁한 지면도 편안하게 커버하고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까지 막아주니 사계절 두루 활용하기 좋아요. 여름에는 시원하게, 간절기에는 따뜻하게 딱 그 계절 맞춤 매트입니다. 캠핑 커뮤니티에서도 벌써 소문이 자자합니다. 가성비 최고 브랜드 제품 못지않다, 2개, 3개씩 쟁여놨다는 후기가 쏟아져요. 아크릴 유닛 보드. 캠핑 갔다가 테이블 하나만 제대로 세팅해도 분위기가 확 살아나는 거 아시죠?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바로 캠핑족 사이에서 은근히 인기 많은 아크릴 IGT 유닛 보드입니다. 이 보드는 그냥 얇디얇은 판이 아니라 11mm 두께의 고품질 아크릴로 제작돼 있어서 묵직하면서도 튼튼합니다. 쉽게 깨지지 않고 충격에도 강해서 오래도록 쓸 수 있죠. 게다가 빛 투과율이 좋아서 낮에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밤에는 조명 아래서 은은하게 빛나며 감성 캠핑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IGT 테이블과 완벽 호환되도록 설계돼 있어 기존 테이블에 딱 맞게 끼워 넣을 수 있습니다. 단일 유닛으로도 깔끔하게 쓸 수 있고 보드를 여러 개 연결하면 원하는 만큼 확장할 수도 있어요. 마치 블록처럼 조립하듯이 테이블 구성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다는 점이 꽤 매력적입니다. 네이처 하이크 캠핑 매트. 이 매트는 캠핑 고수들이 입 모아 추천하는 아이템인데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가볍고 튼튼하고 가격까지 착해서입니다. 백패킹을 떠날 때 무거운 매트 하나 들고 가는 건 진짜 고역인데 이 제품은 접어서 들고 다니기만 하면 끝. 전용 파우치도 있어서 깔끔하게 수납되고 차박 캠핑이든 미니멀 캠핑이든 어디든 부담 없이 챙겨갈 수 있어요. 바닥 냉기도 잘 막아주니까 봄, 가을은 물론이고 겨울철 차가운 땅에서도 든든합니다. 혼자 누워도 충분하고 에어 매트랑 레이어드하면 훨씬 더 포근해져요. 캠핑 좀 다녀본 분들은 에어 매트와 발포 매트 조합을 강력 추천하죠. 무엇보다 가격이 놀라워요. 막 굴려 써도 아깝지 않고 하나쯤 더 챙겨두고 싶어질 정도죠. 캠핑은 결국 편안해야 즐겁습니다.